안녕하세요. 시가 있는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수하면서도 부드러운 오리백숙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생오리 한 마리를 구입했는데 씻어서 찬물에 1시간 정도 담가 둘게요. 그러면 핏물이 제거된답니다.
한 시간 정도 담가놨거든. 속에 불순물 있는 거 보고 깨끗하네. 핏물 뺀다고. 역시나 불순물이 있는가 싶었어요. 이 물은 불어놨네. 이 물 버리고.
애벌 삶기를 할 건데요. 솥에 오리를 넣고 오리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살짝 끓여줍니다. 그러면 불순물이 제거되죠. 압력밥솥에 끓일 때는 솥 뚜껑을 잠그지 마시고 그냥 올려주면 된답니다. 찹쌀 3홉을 씻어 30분 정도 물에 담가 줄게요. 찹쌀량은 가족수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양파 반 개와 당근 반 개를 잘게 썰어 줄게요. 물에 담가둔 찹쌀을 건져 줄게요. 찹쌀을 건져 완두콩 반홉과 잘게 썬 당근과 양파를 넣어 줄게요. 볶음소금 2분의 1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 면 주머니에 넣어 줄게요. 여기서 꿀팁입니다. 주머니의 크기에 맞는 그릇을 씌워주면 주머니가 주저앉지 않기 때문에 혼자서도 찹쌀을 잘 넣을 수 있죠. 면이나 삼베주머니를 활용하면 좋답니다. 오리는 원기 회복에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주므로 혈관 질환을 예방해 주며 해독작용을 해준다고 하죠.
둘러놔면 돼. 이거 끓어지지는 않거든. 요래가 딱 얹어놔면 돼.
매듭을 하지 않고 끈을 돌돌 말아 그대로 넣으면 된답니다.
끓네.
끓습니다.
끓게 불 끄고 이 물을 따라 버리.
물을 불순물 제거하기 위해서 초벌로 삶아서 이 물은 버립니다.
불순물 제거. 집에 잡아주면서 이 물은 버려.
환기네, 환기가 들어가 있네. 대추도 있네. 대추도 있고, 요거 주머니 이거 씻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황기와 대추 등 삼계탕 재료를 마트에서 구입해서 활용하면 편리하답니다. 염증질환과 신경통에 좋은 엄나무 조각을 씻어 넣을게요. 없으면은 넣지 않아도 됩니다. 앉혀 볼게요. 씻은 재료들을 바닥에 넣어 줄게요.
엄나무는 밑에, 그리고 엮고, 황기도 밑에 엮고, 이 봉지도 밑에 엮고, 그리고 오리 올리고,
오리 위에 찹쌀 주머니를 올리고 물은 오리가 잠길 정도로 부어줄게요.
환기도 두고.
찹쌀 주머니가 물에 잠기지 않아도 물이 끓어오르면서 찰지게 밥이 쪄진답니다.
너무 많이 부으면 끓어 넘치거든. 물 많이 안 든다 이거.
오리 한 마리에 물 1.8리터를 붓습니다. 뚜껑 닫읍시다.
째깍째깍 소리가 나면, 소리 나고 난 후에 그때 이제 중불로 해가지고
30분 정도 삶아줍니다. 추가 세게 이렇게 돌아가면 불을 중불로 낮추어 줍니다. 30분 되었으니 불을 끌게요. 10분 후 남아있는 김을 빼고 뚜껑을 열어줄게요. 김 다 빠졌습니다. 뚜껑을 열어봅시다. 언니.
이렇게 다 빠진다. 아유, 끓어서 하네 지금.
아, 먹음직스러워라. 찹쌀 주머니와 오리를 건져 그릇에 담아주면 구수하고 부드러운 오리백숙과 쫀득쫀득 찰진밥 완성이랍니다. 어려울 것 같지만 아주 간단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